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타지 파망티에, 즉 감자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감자 중짜 크기로 다섯 개, 양파 한 개 반, 물 여덟 컵, 소금 한 큰술, 버터, 후추 필요합니다. 먼저 감자 껍질을 까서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줍니다. 네 컵 분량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양파를 채 썰어줍니다. 세 컵 분량 준비해주세요. 감자 네 컵, 양파 세 컵, 물 여덟 컵, 소금 한 큰술을 넣고 강한 불로 끓인 다음 약불로 줄입니다. 약 이십오 분간 뚜껑을 덮고 끓여줍니다. 불을 끄고 핸드그라인더로 곱게 갈아줍니다. 곱게 갈아준 스프를 접시에 담습니다. 남은 스프는 유리 용기에 담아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조금씩 데워 드시면 됩니다. 버터 한 덩이를 넣고 후추를 뿌려줍니다. 파슬리가 있으면 올려주면 좋습니다. 버터를 넣지 않고 소금을 조절하면 이유식으로도 좋습니다. 다음에는 토마토 소스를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